하나, 둘.
둘, 셋.
초대 총장님이신 이제 김영길 총장님 때 두 가지를 강조하셨어요. 하나는 이제 인사를 잘해라. 두 번째 이제 정직이 중요하다.
첫 시험을 치는데 시험지를 나눠주고 나가시는 거예요. 정말 충격이었어요, 사실.
가장 저를 성장시킨 공간이었죠. 그러니까 저는 좀 고민이 많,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좀 그런 고민은 늘 많았, 많았던 편이었던 것 같아요. 나이에 비해서. 내가 믿는 나의 신앙은 나의 삶과 어떻게 연결되어 있을까? 어떤 의미일까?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걸까? 이런 고민이 되게 많았는데,
많은 질문을 주셨던 것 같습니다. 질문들 속에서 제가 스스로 답을 찾는 노력들이 실질적으로 하나님을 알아가고 또한 하나님의 이끄심과 이것이 어떻게 전공과 연결되는지를 좀 고민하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고요.
지성, 영성, 인성 이렇게 세 가지의 정말 전인적 교육을 하잖아요. 근데 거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나의 정체성을 찾는 게 사실은 제일 일 번이잖아요. 저는 그 학교의 영성 교육 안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났거든요.
교회에 대해서 크게 불편하거나 불만이 있었던 것들에 대해서도 쉽게 쉽게 질문을 던질 수 있는 사람들도 많았고 그런 것들을 같이 고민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크게 어긋나지 않을 수 있게 할 수 있었던 어떤 분위기, 선배들이나 후배들이나 교수님들이나 같이 있었던 친구들이 같이 방황하지만 그래도 그 뿌리 안에 하나님이 있었던 것 같고, 교수님들은 끊임없이 그런 저희를 애통하는 마음으로 기도해 주셨던 것 같고.
어떤 되게 깊숙이 갖고 있던 제 안의 질문 같은 것들을 다 펼쳐놓고 자유롭게 이야기할 수 있었던 공간?
초대 총장님이신 이제 김영길 총장님 때 이제 저희가 학교를 다녔는데 만나면 이제 두 가지를 강조하셨어요. 하나는 이제 인사를 잘해라. 두 번째 이제 정직이 중요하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셨는데 그게 또 뭐 별거 아니고 뭐 그거 다 유치원 때부터 알던 거 아니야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막상 졸업하고 나가면 실천하기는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첫 시험을 치는데 뭐 시험지를 나눠주고 나가시는 거예요. 정말 충격이었어요, 사실. 뭐 일명 아너 코드라고 부르는 그 제도를 만들고 그 제도를 학생들이 호응한다는 그 문화가 어느 곳에서 이런 어떤 문화를 받을 수 있을까?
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 수업이 데이터 구조라는 수업인데, 수업을 담당하시던 교수님께서 수업의 시작마다 God is good all the time, all the time God is good을 항상 외치고 수업을 시작을 하셨거든요. 항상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고 우리가 힘든 순간, 그러니까 고난의 순간에 놓였을 때조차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가장 선한 것을 주신다 하는 그런 이제 얘기로 수업을 시작을 하셨는데, 그런 부분들이 계속 듣다 보니까 <laughs> 어느 순간 저 마음속에도 다가오게 된 것 같아요.
제가 한동대에 가서 이제 처음 가장 저, 저의 life 그 changing experience는 기독교 세계관을 배운 거였거든요. 수단으로서의 학문이 아니라 학문 그 자체로서의 가치, 신앙과 결부되어서 이분법적이지 않은 모든 것이 연속된 상상에서의 그 학문으로서의 가치를 알게 되면서, 아, 내가 이 기초과학을 탐구하는 것 그 자체가 내가 신앙인으로서의 삶을 성실히 살아가는 것과 연관되어 있구나. 내 신앙인으로서의 그 책무를 다하는 것이구나.
제가 말로써 표현해서 나오는 것도 있지만 스멀스멀 내 안에 이렇게 체화되는 그 영역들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 십칠 년도에 있었을 때 그때 막 지진이 있었고 여러 가지 해프닝들이 있었다 보니까 어, 저도 막 지진이니까 당황스러운 거죠. 근데 그랬을 때 총장님이 바로 나타나셔가지고 갑자기 우리 다 같이 기도하자고 기도하신 하, 하는데 막 갑자기 그때 막 마음에 막 그런 샬롬이 <laughs> 임하고,
한동대의 방황의 시기라고 <laughs> 생각하고, 그런데 그런 방황의 시기를 잘 지나올 수 있었던 건 어떻게 보면 학교에서 제시해준 방향이 하나님이라는 방향을 뚜렷하게 제시를 해주었기 때문에 제 한 줄의 스펙보다 제 삶의 전반적인 부분을 많이 변화시켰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가치들이 훨씬 더 크다고 저는 생각해서.
그래서 또 막연함과 그런 불확실성 속에서 힘들어하는 고삼 친구들이 있다면 한번 이 한동이라는 곳에 와서 나를 조금 이렇게 점검해보고 또 알아보고 또 나, 나를 발견해 나가는 그런 시간들을 갖는 것들이 굉장히 가치 있는 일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취업을 위해 막 치열하게 살았고 자격증을 따기 위해 내 스펙을 쌓기 위해 고생했던 공간이 아니고 나라는 하나의 인격체를 성장시키는 수 있었던 그런 전체 삶을 담았던 공간?
또 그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제가 있지만, 그리고 그 시간으로 늘 돌아가고 싶다는 생각도 하지만 저한테는 바꿀 수 없는 너무 소중했던 기억들이었던 건 맞아요. 이 모든 순간들에 늘 후회는 있었겠지만 돌아가도 다시 또 경험할 것 같고 또 선택하게 될 것 같아요. 한동대까지도.
인생을 살 때나 직장 생활할 때나 그 정직하게 사는 거가 정말 정말 어렵습니다. 실수하면 잘못했다고 인정을 해야 되고요. 누군가 잘하면 그를 내 공으로 돌리면 안 되고요. 평가에 대해서 어, 객관적이어야 돼요. 근데 많이 알아야 또 정직할 수가 있어요. 나중에 직장 생활을 하든 뭐 가정 생활을 하든 아무도 안 보더라도 내 이 행동이 나중에 다 드러나더라도 아무런 문제가 없는 행동을 하게 되는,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는 이런 것들을 알게 모르게 결국 여기서 배운 것이고 무의식적으로 체득을 하는 거죠.
근데 물론 쉽진 않습니다. 또 이제 뭐 경우에 따라서는 많은 유혹들이 있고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이제 싶긴 합니다만, 그게 뭐라 그럴까요? 한동대만의 브랜드? 근데 한동대에서는 자연스럽게 그걸 실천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환경이나 여건이 되기 때문에 그것도 사실 연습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뭐 갑자기 뭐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몸에 배는 이제 그런 것들이 굉장히 한동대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 아닐까.
우리가 결국은 세상에 약간 소금이 될 수 있고 어, 말하자면 노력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근데 저는 그 학교의 영성 교육 안에서 진짜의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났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거기서부터 제 삶이 진짜 정말 born again이 되면서 정체성을 알게 되고, 그러면서 지금까지 이제 계속 이 발자취를 하나님과 같이 지금 동행하고 있는 그냥 이게, 이게 가장 저한테는 귀한 경험이고, 그 경험을 만들어준 학교를 저는 저한테는 잊을 수가 없는 거죠. 결국은 이제 지나서 생각해 보면은 아, 진짜 하나님이 어떤 콜링 안에서 내가 그 학교에 가게 됐구나, 그냥 그런 마음이 듭니다.